액면분할, 액면병합에 대해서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을 조금 더 깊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우리가 액면분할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주식수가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격은 빠지고 주식수는 늘어나요. 자, 그러면 거래가 더 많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거래가 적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거래가 더욱더 많이 이루어질 수 있죠. 액면 분할을 하면. 자, 그럼 액면 병합을 하면 어때요? 주식수는 줄어들고 가격은 높아지고 거래는 줄어들겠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주식시장에서 한번 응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모레퍼시픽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아모레퍼시픽이 현재 25만 9,500원이에요. 자, 여기에 아모레퍼시픽이 현재 액면가가 5,000원입니다. 500원이에요. 500원. 자, 그런데 주가를 추이를 한번 크게 한번 놓고 보겠습니다. 자, 액면 분할이 보이십니까? 여기 액면 분할이 떠 있어요. 2015년 5월 4일 한번 2015년 5월 4일 한번 같이 볼게요. 5월 달로 왔어요. 왔는데 거래 정지가 됐죠. 지금 거래 정지가 됐고, 자, 액면 분할했어요. 90%니까 뭐예요? 원래는 5,000원짜리인데 500원으로 바뀌었다. 그러니까 주식수는 10배로 늘어났다. 오케이? 가격은 10배로 10분의 1로 줄었다. 자, 거래가 그 전까지는 거래가 많아서 적었어요. 근데 액면 분할이 되고 난 다음에 거래가 많아졌어요. 많아졌다는 거예요. 원활하게 거래가 되고 있다는 거죠. 자, 거래가 된다는 것은 매수가 나타난다. 그리고 매도가 나타난다. 마찬가지죠. 거래량은 결국에는 체결량이니까 체결량은 매수와 매도가 똑같습니다. 오늘 100만 주, 오늘 지금 아모레퍼시픽이 12만 9천 주가 거래가 됐는데, 그러면 결국에는 매수도 12만 9천 주, 매도도 12만 9천 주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고가고 액면 분할을 해서 거래가 늘어나면 대주주한테 좋을까요? 개인 투자자한테 좋을까요? 대주주한테 너무나 좋은 환경이라는 거죠. 왜냐? 이때까지 거래가 없어서 물량을 팔지 못했는데 액면 분할이 되니까 아, 이거 사는 사람이 너무 많아져서 기분이 좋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빠져버립니다. 아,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삼성전자 한번 같이 봅시다.
마찬가지로 98% 액면분할을 했습니다. 200만원 넘던 주식이 56,000원, 54,000원이 됐어요. 주가 어떻게 됐어요? 또 빠져버렸습니다. 고가 권역에서 액면분할은 조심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coughs> 좀 더 개인들에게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부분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대주주 입장에서, 보유자의 입장에서는 팔기 쉬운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얘기죠. 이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고가 권역이라고 생각하는 곳에서 액면 분할을 한다라고 본다면 우리가 그 자리에서는 다시 한 번 더 매수를 숙고하면서 좀 더 주의 깊게 봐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펀드와 그리고 주식에 대한 차이 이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 자, 우리가 펀드와 주식을 봤을 때 이제 펀드에 대해서 심화편에서는 펀드를 고르는 요령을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은행에 가시면 또는 증권사에 가면 펀드 상품을 얘기를 해요. 어떤 펀드 한번 해보세요. 이런 거. 최근에는 많이 없지만 최근에 뭐 통장 한 개 만드세요. 아니면 보험 한 개 하세요. 이런 거지. 저축보험 한 개 하세요. 이런 거지. 근데 우리가 3, 4년 전만 해도 이 펀드가 상당히 많이 팔렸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펀드를 가입할 때 뭘 봐야 될까? 자, 첫 번째 벤치마크 지수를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벤치마크는 뭐예요? 벤치마킹 한다. 따라서 매매 바로미터가 될 수 있는 지수가 있어요. 그게 코스피가 될 수도 있고 인덱스가 될 수도 있고 또는 뭐 코스피 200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지수 관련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벤치마크를 뭘 추종하는 건지를 봐야 됩니다. 펀드 안에는 종목이 한 50개 정도가 들어가는데 대부분이 이제 대형주가 골고루 들어가는데 이제 안에 펀드 안에서도 중소형 펀드가 있죠. 또는 예전에 뭐 미래에셋 디스커버리라든지 또는 JP모건 코리아라든지 아니면 알리안츠 중소형 펀드라든지 뭐 가치투자 펀드는 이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펀드 안에는 성격이 다 달라요. 그래서 그 벤치마크 지수가 뭔지를 확실하게 살펴보셔야 돼. 자, 그리고 두 번째, 이걸 모르고 판매하면 판매하는 사람이 무식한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뭐냐? 지금 수익률이 높은 거를 사면 안 됩니다.
지금 수익률이 높은 걸 사면 안 돼요. 자, 펀드를 고르는 거예요. 펀드를. 주식은 지금 높은 걸 사더라 내일 또 올라갈 수 있죠. 그럼 팔면 되지. 자, 하지만 펀드는 우리가 적립식 펀드, 거치식 펀드가 있는데 결국에는 이 펀드를 가입할 때 1년 이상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 지금 당장 수익률이 높은 것이 1년 뒤에도 높다라고 생각하기는 힘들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큰 실수를 하는 게 이 펀드를 고를 때 지금 수익률이 가장 높은 펀드를 추천해 줍니다. 근데 그걸 사면 안 된다는 얘기죠. 왜? 주식에 대한 사이클은 항상 이렇게 변하거든요. 그러면 차라리 역발상으로 접근을 할 필요가 있다. 수익률이 높은 걸 고르는 게 아니고 수익률이 현재 권역에서 낮은 거를 고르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얘기예요. 절대 높은 거를 고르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주식에 대한 사이클 자체가 다시 한 번 더 높은 것을 골라버리면 나중에 또다시 주가가 빠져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3년이 지나더라도 수익이 없어요. 예를 들면 예전에 우리 2011년도에 한창 그때 이제 중국 본토 펀드가 날렸죠. 야, 중국 주식이 날아간다고 막 펀드로 가입을 엄청 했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한 4년 동안 바닥쳤어요. 올라와서 어떻게 됐어요? 이제 본전이다. 이런 과정이. 이런 것들이 되풀이 된단 말이에요. 예전에 브라질 펀드 엄청 인기 많았죠. 브라질 채권. 지금 어때요? 완전 다 깨꾸라졌어요. 그런 부분을 꼭 눈여겨보셔야 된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운용사를 보셔야 돼요. 어디서 운용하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럼 이 운용사를 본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그들의 능력을 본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 운용사를 보면서 같이 봐야 되는 것이 모집 금액을 봐야 됩니다. 이 펀드에 대한 모집 금액이 얼마인지를 봐야 돼요. 한 번씩 보면 모집 금액이 작은 것들이 있어요. 10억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를 사시면 안 돼요. 모집 금액이 큰 거를 사야지만 펀드는 유리합니다. 모집 금액이 클수록 시장이 크게 변동성이 크더라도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매매가 가능하다는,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거거든요. 모집 금액이 작아버리면 그만큼 시장에 크게 휘둘리기 쉽다라는 거예요. 모집 금액이 작다는 것은 인기가 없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 자체를 기억을 하셔서 펀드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주식을 안 하고 펀드를 하는 이유는 펀드가 좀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펀드를 하는 거예요. 근데 펀드에서 마이너스가 되면 기분이 안 좋아요. 아시겠죠? 그리고 펀드를 고를 때 뒤에 마지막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A, 뭐 C, E가 있는데 크게 요 세 가지가 많이 보이실 거예요. A는 뭐냐? A는 선취 수수료예요. A는. 그러면 C는 뭡니까? C는 후취 수수료입니다. 수수료를 나중에 정산할 때 내는 것이 C입니다. 펀드가 있고 그 뒤에 C가 붙어 있는 거. 뭐 알리안츠 뭐 베스트 운용. 근데 그게 알리안츠 베스트 운용 A 이러면 선취로 수수료를 먼저 뗍니다. 떼고 난 다음에 계산할 때 나머지 또 수수료 떼고, C는 뭐냐면 나중에 후취 수수료, 수익이 나고 난 다음에 그때 떼는 거예요. 선취 수수료가 좀 더 유리하죠. 자, E는 뭡니까? E는 인터넷 전용 상품이에요. 자, 그리고 펀드 뒤에 C1, 뭐 C5, 뭐 C3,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건 뭐냐? 이거는 연수입니다. C1은 1년 됐다라는 얘기고, 1년 차라는 얘기고, C5는 5년째 운용 중인 펀드라는 얘기예요. 자, 요런 것들이 상식적으로 알아두셔야 돼요. 나중에 혹시나 펀드에 대해서 가입을 하실 분들은 요런 상황 자체를 꼭 기억을 하셔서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식은 반대로 직접적인 투자를 하는 거죠. 직접적으로 한 종목을 콕 집어서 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랩이라고 있어요. 랩. 자문형 랩 상품인데, 랩은 펀드와 주식 사이에 있는 겁니다. 펀드가 규모가 상당히 50여 개가 된다면 종목수가, 랩은 10개가 채 안 돼요. 좀 더 작은 바구니라는 거예요. 주식은 집중 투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차이가 있고, 위험도는 주식이 더 가장 높고, 그 다음에 랩, 그 다음에 펀드. 그 수익률도 똑같이 주식이 위험률이 가장 높기 때문에 수익도 가장 높고, 랩이 그 다음 펀드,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심화편 말씀드렸습니다.